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조심스럽습니다. 경기도 양평에 사시는 김순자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제목부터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정말로 선을 넘을 뻔했습니다. 순자님은 사연을 보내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엔 그냥 우연한 만남이었어요. 친구들과 산에 갔다가 마주친 낯선 남자. 그런데 막걸리 한 잔을 나누고 눈이 마주치고 집까지 함께 걸으면서 저도 모르게 제 안에 숨겨뒀던 어떤 감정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한 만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십 년을 함께 산 남편이 있는 육십 대 여성이 단 하루 만에 낯선 남자에게 마음이 흔들렸던 그 위험하고도 아슬아슬했던 순간들의 기록입니다. 순자님은 말합니다. 저는 평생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남편 뒷바라지하며 자식 키우며 그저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왔죠. 그런데 그날 그 남자를 만나고 나서 깨달았습니다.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나 자신을 잊고 살았는지를요. 이 사연을 읽으면서 저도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과연 순자님은 그날 밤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그리고 그 선택이 순자님의 삶을 어떻게 바꿔놓았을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순자님의 이야기를 천천히 그리고 솔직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순자님은 평범한 육십 대 여성입니다. 매주 토요일이면 친구들과 함께 가벼운 등산을 즐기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죠. 남편과는 솔직히 말해서 이미 오래전부터 대화가 끊긴 상태였습니다. 같은 집에 살지만 서로 다른 삶을 사는 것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아침에 밥을 차려주고 빨래를 하고 청소를 하고 그저 습관처럼 반복되는 일상. 남편은 퇴근하면 티비만 보고 순자님과 눈을 마주치는 일도 거의 없었습니다. 여보, 오늘 저녁 뭐 먹을래? 이런 질문조차도 무의미하게 느껴질 정도로 둘 사이엔 감정이라는 게 이미 말라버린 지 오래였습니다. 그래도 순자님은 참았습니다. 이게 결혼 생활이지 뭐. 다들 이렇게 사는 거 아니야? 스스로를 위로하며 살아왔죠. 하지만 친구들과 산에 갈 때만큼은 달랐습니다. 바람을 맞으며 걷고 친구들과 웃고 떠들고 막걸리 한 잔 나누며 아, 나도 아직 살아있구나. 그런 감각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순자님의 인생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친구 넷이서 산을 올랐습니다. 날씨도 좋았고 바람도 선선했고 마음도 가벼웠죠. 정상에서 사진도 찍고 도시락도 먹고 수다도 떨었습니다. 그리고 오후 이 시쯤 천천히 산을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반대편에서 혼자 걸어 내려오는 중년 남성 한 명이 보였습니다.
키는 보통, 체격도 보통. 등산복은 약간 낡았지만 깔끔했고 얼굴엔 바람을 맞은 듯한 선한 인상이 있었습니다. 친구 중 한 명이 돌부리에 걸려 비틀거렸고 그 남자와 부딪힐 뻔했습니다. 그 남자는 재빠르게 친구의 팔을 잡아주며 말했습니다. 괜찮으세요? 여기 돌이 많아서 조심하셔야 해요. 목소리가 낮고 차분했습니다. 친구는 미안하다며 웃었고 그 남자도 미소를 지으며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순자님은 그 남자의 목소리가 귀에 계속 맴돌았다고 합니다. 왜 그 사람 목소리가 이렇게 오래 남지? 별것 아닌 순간이었는데 마음 한구석이 미세하게 흔들리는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산 아래 매점에 도착했을 때 친구들은 막걸리를 한잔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순자님도 기분이 좋아서 흔쾌히 따라 들어갔죠. 그런데 놀랍게도 아까 그 남자가 혼자 구석자리에 앉아서 막걸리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친구 중 한 명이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어머, 아까 그분 아니에요? 우리 자리 같이 앉아도 될까요? 그 남자는 잠깐 망설이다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혼자 마시기 좀 심심했는데 잘 됐네요. 이름은 박도현 오십사. 혼자 등산을 자주 온다고 했고 말투는 조용하면서도 배려가 묻어났습니다. 친구들은 금세 친해졌고 분위기도 부드러워졌죠. 그런데 어느 순간 도현 씨의 시선이 순자님에게 오래 머물렀습니다. 저기 혹시 이 동네 사시는 분들이세요? 네, 저희는 양평 살아요. 아, 그렇구나. 저는 서울에서 왔는데 여기 공기가 너무 좋아서 자주 와요. 혼자 오는 게 익숙해서. 도현 씨는 말을 이으며 순자님을 다시 한번 바라봤습니다. 오늘 참 즐겁네요. 이런 자리 오래간만이라서요. 그 말에 순자님의 가슴이 묘하게 두근거렸다고 합니다. 왜 내가 이러지? 남편과는 몇 년 동안 이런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순자님의 눈을 제대로 쳐다본 적도 이렇게 부드럽게 말을 건넨 적도 없었죠. 그런데 이 남자는 달랐습니다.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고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무엇보다 순자님을 한 명의 여자로 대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친구들은 계속 웃고 떠들었지만 순자님의 마음속에선 작은 파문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 혹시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걸까? 아니, 그럴 리 없다. 그냥 예의 바른 사람일 뿐이야. 하지만 도현 씨가 막걸리 잔을 들어올리며 건넨 그 한마디. 순자님, 오늘 정말 좋은 분들 만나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 순간 순자님은 느꼈습니다. 아, 이거 위험한데. 막걸리 자리는 어느새 두 시간 가까이 이어졌습니다. 친구들은 하나둘 자리를 뜨기 시작했고 결국 매점 앞에 남은 사람은 순자님과 도연 씨뿐이었습니다. 저녁 노을이 산 너머로 지고 있었고 바람은 점점 차가워지고 있었습니다. 도연 씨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혹시 집 방향 괜찮으시면 제가 데려다 드릴까요? 순간 순자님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 말이 진짜 단순한 배려일까? 머릿속으로는 수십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지금 이 상황, 위험한 거 아닌가? 남편한테 들키면 어쩌지? 그냥 거절하고 혼자 가는 게 맞는 거 아닐까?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언제 또 이렇게 따뜻한 사람을 만나겠어? 그냥 집까지만 걸어가는 건데 뭐가 문제겠어? 순자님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미안하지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도연 씨는 환하게 웃으며 일어났습니다. 천만에요. 저도 혼자 걷기 심심했는데 잘 됐네요. 둘은 천천히 동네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해는 이미 거의 다 지고 가로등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서로 말이 없었습니다. 그저 발걸음 소리만 들릴 뿐이었죠. 그런데 도연 씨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순자님 실례가 안 된다면 하나 물어봐도 될까요? 네, 뭐든지요. 혹시 요즘 많이 외로우세요? 그 질문에 순자님은 걸음을 멈췄습니다. 가슴이 뜨끔했습니다. 어떻게 이 사람이 내 마음을 이렇게 정확히 알아챌 수 있을까? 순자님은 잠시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사실 그래요. 남편이랑은 오래전부터 대화가 없어요. 그냥 같은 집에 사는 남남 같은 느낌이랄까요? 도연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저도 비슷해요. 아내랑 헤어진 지 삼 년 됐어요. 이혼까진 아니고 그냥 각자 살기로 했죠. 서로 힘들게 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요. 순자님은 그 말을 들으며 묘한 동질감을 느꼈습니다. 이 사람도 나랑 비슷한 외로움을 안고 사는구나. 도연 씨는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근데 이상한 게 혼자 사는 게 편하긴 한데 가끔은 정말 누군가랑 이렇게 걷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냥 아무 말 없이 옆에 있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그리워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 말에 순자님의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맞아, 나도 그래. 나도 그냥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 필요했어. 둘은 계속 걸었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순자님의 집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도연 씨가 걸음을 멈추며 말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모셔다 드릴게요. 더 가면 오해받으실 수도 있으니까요. 순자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에 편하게 왔어요. 그런데 도연 씨가 헤어지기 직전 조용히 말했습니다.
순자님. 네. 이런 말하면 실례일 수 있는데. 도연 씨는 잠시 망설이다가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오늘 정말 좋은 분 만나고 갑니다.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잠깐 순자님의 눈을 바라보며 덧붙였습니다. 혹시 다음에 또 상갈 일 있으면 연락 주시겠어요? 제 번호 남겨도 될까요? 순자님은 그 순간 자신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또렷하게 금이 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집에 돌아왔을 때 남편은 여전히 티비만 보고 있었습니다. 순자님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와도 고개조차 돌리지 않았죠. 밥은 먹었어? 응. 그게 전부였습니다. 순자님은 방으로 들어가 침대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가방 안에서 작은 메모지를 꺼냈습니다. 거기엔 도연 씨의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거 정말 연락해도 되는 걸까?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한편으론 다시 만나고 싶었고 또 한편으론 이게 잘못된 길로 가는 첫걸음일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순자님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도연 씨의 목소리가 계속 귀에 맴돌았고 그가 건넨 그 눈빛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왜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는 걸까? 나 지금 위험한 거 아닌가? 며칠이 지났습니다. 순자님은 도연 씨에게 연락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후 핸드폰에 문자 한 통이 왔습니다. 순자님, 안녕하세요. 그날 이후로 계속 생각이 나서 용기 내서 연락드립니다. 혹시 이번 주말에 시간 괜찮으시면 차 한잔 하실 수 있을까요? 순자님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 문자에 답장을 하면 나는 어디로 가는 걸까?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냥 차 한잔 마시는 건데 뭐가 문제야? 결국 순자님은 답장을 보냈습니다. 순자. 네, 괜찮아요. 토요일 오후 어떠세요? 토요일이 왔습니다. 순자님은 평소보다 옷차림에 신경을 썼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아무것도 묻지 않았고 순자님도 굳이 말하지 않았습니다. 약속 장소는 조용한 카페였습니다. 도연 씨는 이미 자리에 앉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셨네요. 앉으세요. 둘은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처음엔 가벼운 일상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대화는 점점 깊어졌습니다. 도연 씨가 말했습니다. 순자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요즘 많이 외로워요. 혼자 사는 게 편하긴 한데 가끔은 정말 누군가가 그리울 때가 있어요. 순자님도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저도요, 남편이랑 같이 살지만 사실 더 외로워요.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도연 씨는 순자님의 손을 가만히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저랑 자주 만나도 괜찮을까요? 그냥 친구처럼요. 순자님은 그 순간 자신이 위험한 경계선에 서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지금 이 대답을 하면 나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걸까? 하지만 순자님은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좋아요. 그 이후로 둘은 일주일에 한두 번씩 만났습니다. 처음엔 카페에서 차를 마시거나 공원을 산책하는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자주 만나게 됐고 대화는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도현 씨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순자님, 제가 요즘 자꾸 당신 생각을 해요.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순자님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도 똑같은 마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순자님은 집으로 돌아와 거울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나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남편과의 사십 년 결혼 생활. 그게 완벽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함께한 세월이었습니다. 하지만 도현 씨와 함께 있을 땐 자신이 다시 여자로 느껴졌습니다. 누군가에게 소중한 사람으로 여겨지는 느낌. 그게 얼마나 오랜만인지 모릅니다. 순자님은 며칠 동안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대로 가면 나는 정말 선을 넘게 될 거야. 그리고 어느 날 순자님은 결심했습니다. 도현 씨에게 마지막으로 만나자고 연락했습니다. 마지막 만남의 장소는 처음 만났던 그 산 아래 매점이었습니다. 도현 씨는 순자님의 표정을 보고 눈치챘습니다. 오늘 헤어지자는 말씀하시려는 거죠? 순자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안해요. 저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 도현 씨는 쓸쓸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알아요. 저도 알고 있었어요. 우리가 이러면 안 된다는 거. 순자님은 눈물을 참으며 말했습니다. 도현 씨 덕분에 제가 잃고 있던 감정을 다시 느낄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게 끝이어야 할 것 같아요. 도현 씨는 순자님의 손을 잠깐 잡았다가 놓으며 말했습니다. 순자님, 행복하세요. 그리고 당신은 정말 소중한 사람이에요. 그걸 잊지 마세요. 둘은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순자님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이번 주말에 같이 산 갈래요? 남편은 놀란 표정으로 순자님을 봤습니다. 갑자기 왜? 그냥 우리 둘이서 오랜만에 같이 걸어보고 싶어서요. 남편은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좋아. 순자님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도현 씨는 제 인생에 잠깐 스친 바람 같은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그 바람 덕분에 제 마음속 먼지가 한번 털려나간 것 같아요. 남편과의 관계가 완벽해지진 않았지만 저도 조금은 더 따뜻하게 다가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 자신을 더 사랑하려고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처럼 여러분께도 이런 경험이나 상황이 생긴다면 지혜롭게 잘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생각, 좋은 음식으로 건강도 잘 챙기시고 인생 최고의 더 나은 내일을 생각하며 행복하세요. 그리고 여러분과 오래 함께할 수 있도록 이 영상을 만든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